청춘의 힘으로 함께 비상하다. 반갑습니다. 제사십 대 비상동아리연합회 선본 정후보로 입후보하게 된 전자아이티 기계자동차공학부 일 학번 강현수.
부후보로 입후보하게 된 응급구조학과 이사학번 한은진.
공연예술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최지혜.
교양봉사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박소민.
천지학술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이시화.
종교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이경림입니다.
저희 비상동아리연합회는 열정과 도전으로 새로운 도약을 꿈꾸며 모든 동아리가 함께 성장하고 날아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공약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통입니다. 소통의 첫 번째는 외국인 학우들을 위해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영어를 추가하여 게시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매달 각 동아리 일정을 정리한 일정 캘린더 제작입니다. 각 분과별로 동아리 일정을 공유받아 캘린더를 제작 후 에스엔에스에 게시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각 분과와 동아리 연합회 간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반기에 한 번 분과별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각 분과장들과 함께 그 분과의 회장단들이 최대한 가능한 날을 조율하여 진행할 것이고, 소통의 벽을 허물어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과 행사에 직접 반영할 수 있는 소통 구조를 구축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복지입니다. 복지의 첫 번째로는 동아리방 배치도 제작 후 게시입니다. 기존의 동아리방의 배치도는 아쉬운 점이 많았다고 생각이 들어 새롭게 제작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통해 동아리방을 처음 오는 사람들에게도 찾아오는 부분이 있어 부담감도 줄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양심물품 대여 활성화입니다. 양심물품으로는 우산, 보조배터리, 접이식 수레 등을 제공할 예정이며 물품 대여증을 작성하고 물품을 수령하여 사용한 후에 반납하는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십구 대 공약에도 양심물품이 있었는데 대부분 소모성 물품이 많아 회수가 어려웠습니다. 그런 단점을 보완하고자 다시 사용 가능한 그런 물품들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 시험기간 야식 배부입니다. 기존에 있던 간식 배부와 달리 야식 배부로 설정하게 되었는데 배부할 때 아이유나비에 동아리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전달할 것이고 이는 아이유나비 동아리 등록을 독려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판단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문화입니다. 문화의 첫 번째는 동아리연합회 주관 중앙동아리 종강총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이 학기 종강 시기에 진행할 예정이며 올해의 공약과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차별점은 각 분과장들의 분과별 성과 및 활동 내용에 대한 발표가 있고 그 후 모두 즐길 수 있는 자리 또한 마련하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타 대학 동아리 간의 교류 활성화입니다.
모든 분과 동아리를 대상으로 타 대학과 교류를 희망하는지 조사한 이후 김해 지역 대학에 국한되지 않고 각 동아리별 성격에 맞는 동아리와 연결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교류를 돕겠습니다. 세 번째로 중앙 동아리 대상으로 엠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 수요조사를 통해 참여 인원을 받은 후 일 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 가는 것으로 계획 중에 있고 소정의 참가비를 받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상황에 따라 시기는 변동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과장 공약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연예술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최지혜입니다. 제가 준비한 공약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타대학 동아리와의 연합공연 추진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타대학 내 공연예술 관련 동아리들과의 연합공연을 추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연예술분과장과의 직접적 소통이 가능한 오픈 채팅 개설입니다. 각 동아리 정부회장 및 집행부를 포함한 전 동아리원이 사용할 수 있으며 문의는 이십사 시간 가능하나 이십일 시 이후 전송된 건에 대해서는 익일 아홉 시부터 답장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연예술분과 동아리 간의 교류를 위한 제안서 전달입니다. 합동공연 등 동아리 간의 공적인 교류가 필요할 시 제안서 양식을 요청하여 내용 작성을 완료해 주시면 요청하신 동아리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연예술분과 공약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양봉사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박소민입니다. 저는 교양봉사분과에 소속된 동아리들이 각자가 가진 고유한 특색을 유지하면서 앞으로 더욱 다양하고 활발한 봉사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의 첫 번째 공약은 교내 봉사 동아리연합 프로젝트 운영입니다. 교양봉사분과 소속 동아리인 해사랑, 그루터기 알씨와이가 함께 참여하여 학교를 대표하는 봉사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각 동아리의 강점을 살리면서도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두 번째 공약은 봉사분과 동아리 오픈 채팅방 개설입니다. 오픈 채팅방을 통해 각 동아리 회장단 및 부원들이 분과장과 보다 자유롭고 신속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지를 전달하거나 동아리 활동 중 불편한 사항이 있을 때 언제든 편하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저는 봉사란 누군가를 돕는 일인 동시에 그 과정에서 스스로 성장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양봉사분과 소속 동아리들이 앞으로도 그 의미를 잃지 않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공동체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각 동아리의 열정과 개성이 모여 더 큰 변화를 만들어가는 교양봉사분과와 그 중심에서 함께 성장하는 분과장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시학술분과 분과장으로 입후보하게 된 이시화입니다. 저는 전시학술분과가 각 동아리의 개성과 활동을 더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과 기록 시스템을 확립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출마했습니다. 공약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공약은 행사 운영 매뉴얼 제작을 통한 지원 체계 마련입니다. 전시회나 학술 행사를 처음 준비하는 동아리의 어려움을 줄이기 위해 학교 내 전시 목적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 목록과 예약 절차를 정리한 장소 이용 가이드를 제작하고 전시학술 분과의 성격에 맞춘 행사 운영 매뉴얼을 만들어 배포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초보 집행부도 준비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분과 내 모든 동아리가 안정적으로 행사를 기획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은 행사 결과물 기록을 위한 archiving 시스템 구축입니다. 전시나 발표 자료, 사진, 영상 등 활동의 결과물을 클라우드 기반 저장소에 보관하여 동아리 활동의 결과물이 단순히 사라지지 않고 다음 세대나 동아리원 개개인의 자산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희망하는 동아리에 한해서는 그 결과물을 바탕으로 소규모 활동집 형태의 문집 발간을 지원하겠습니다. 이 기록은 개인의 포트폴리오나 동아리 홍보 자료로도 자유롭게 활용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약은 성과 공유 및 포상 제도 운영입니다. 연말을 기준으로 각 동아리의 전시 및 학술 활동을 정리할 수 있는 성과 보고서 양식을 배포하고 이를 바탕으로 우수 전시 학술 동아리를 선정하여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각 동아리가 노력의 결과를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남길 수 있고 다음 활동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자 합니다. 공약은 이상입니다. 저는 전시학술 분과가 단순히 전시 중심의 분과가 아니라 성과를 기록하고 발전시키는 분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종교분과장 후보 이경림입니다. 저는 종교 동아리들의 편리한 환경과 교류를 통한 활동 참여도와 질을 높이고 각 동아리들 간 상호작용을 늘려 친밀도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공약을 준비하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공약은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종교분과의 편의성과 접근성을 높이는 구글 폼 제작입니다. 제작할 구글 폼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종교 동아리 체험 구글 폼을 제작할 것입니다.
다양한 종교 동아리가 있는 가운데 흥미가 있는 학생들도 어느 동아리를 들어가야 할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체험을 통하여 자신에게 맞는 동아리를 찾아나갈 수 있도록 흥미가 있는 동아리를 선택하게 하여 해당 동아리의 회장 혹은 간사님과의 연결을 통해 학생들의 동아리 참여를 유도하여 종교 동아리의 활력을 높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종교 동아리 학생 누구나 이용 가능한 상시 문의 구글폼 제작입니다. 동방 내 환경 문제, 컴플레인에 있어 즉각적인 답변과 해결 방안을 강구하고 각 동아리 구성원들의 동아리 내 발전을 위한 의견을 수집하는 폼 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채플실 사용 및 예약 구글폼을 제작하여 기존의 관리 교수님께 연락을 통해 하던 예약에서 구글폼을 통해 동아리들의 간편한 채플실 사용을 독려하여 더 다양한 활동을 계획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회장 단톡방 개설 및 정기회의입니다. 종교 동아리 회장 단톡방을 개설하여 각 동아리 간 필요 물품 공유 및 소음 문제 등이 생겼을 때 소통을 통하여 해결하고 동아리 간의 교류를 향상시킬 것입니다. 또한 격주간 동아리 회장 및 임원들이 모여 각 동아리 활동들을 공유하며 동아리 간의 이해도를 향상시키고 긍정적인 발전을 도모하며 친목을 강화시킬 것입니다. 이상으로 공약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안서 존재 유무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합동공연이 진행되고 있는 동아리들은 그간에 계속 진행되었던 특정 동아리들 뿐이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 외에 다른 동아리들끼리의 교류가 없었던 이유는 서로 교류하지 못하고 연락을 할 매개체가 없었음을 이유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과장 자리에 있는 제가 제안서를 전달함으로써 조금 더 가볍게 연락을 할 수 있는, 직접적으로 연락을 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되고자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합동 공연이 타대학과 진행이 된, 진행되는 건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글로컬 지원금을 사용할 경우에는 김해 내에 소재되어 있는 대학들과 합동 공연을 진행할 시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만, 더 멀리 부산권 대학들과도 연합 공연을 진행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아직 후보자 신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예산을 사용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당선이 된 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해 소재 타대학 동아리 중 공연분과 동아리, 공연예술 관련 동아리들이 어떤 동아리들이 있는지에 대해 질문해 주셨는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야대학교의 공연분과 관련해서 두 개 댄스와 보컬 동아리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김해대학교에도 밴드와 댄스 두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연을 잘 진행하지 않았던 아미스와 뮤즈에 대한 공약은 없는지에 대해 질문 주셨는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타대학과의 연합공연 추진 같은 경우에는 신청이 들어오는 동아리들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아미스와 뮤즈에서도 얼마든지 신청을 해주시면 연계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할 예정이고, 마지막 공약이었던 제안서 전달 같은 경우에는 꼭 아미스와 뮤즈에서 제안서를 전달하지 않으셔도 다른 동아리에서 아미스와 뮤즈와 함께 공연을 하고 싶거나 그분들과 교류를 하고 싶어 하는 동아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두 동아리를 배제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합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시 어떤 봉사활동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동아리 회장단과 소통하여 모두가 협력하여 참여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컨택할 예정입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탄봉사나 아동을 대상으로 한 지역아동센터 및 재능기부 봉사 등의 방향으로 모색하여 기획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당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공지사항을 전달하는 용으로 오픈 채팅방을 사용했다면 이번에는 동아리 부원분들도 활동 중 불편할 사항이 있을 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문의를 할 수 있도록 제 개인 오픈 채팅방 링크를 배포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종교 행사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종교라는 자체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행사를 개최하는 데 있어 행사명 그리고 어떤 취지로 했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큰 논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먼저 소통을 통해, 통하여서 이 부분 서로의 벽을 허물려고 이런 소통을 중심으로 개최를 하였고, 그 외의 활동의 경우에는 먼저 소통을 통하여서 서로 간의 벽을 허물고 충분히 친밀해졌을 때 그때 추후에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저희는 먼저 동아리들끼리 다 모여서 동아리들 각 어떤 활동을 하였는지, 격주간 어떤 활동을 하였는지, 어디를 방문하였는지, 그리고 동아리원들의 반응은 어떠하였는지를 공유할 것인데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하였던 동아리 누구나 문의 가능한 상시 문의 플랫폼을 만들겠다고 하였는데요. 그 문의 플랫폼에서 들어온 컴플레인을 통해서 각 동아리 간의 팀원들이 어떤 불만이 있는지 혹은 어떤 것을 원하는지를 통지하여서 회장들이 또 임원들이 동아리들의 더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매뉴얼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운영 매뉴얼은 단순히 활동 양식을 모아둔 문서가 아니라 전시에 필요한 장소 대여 절차나 전시 기획 및 준비 과정, 홍보 시 유의사항이나 홍보할 수 있는 수단, 결과물 정리 방식 등 실제 운영에 필요한 실무적인 가이드를 의미합니다. 물론 각 동아리의 성격과 활동 방식이 다른 만큼 매뉴얼을 처음부터 일괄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각 동아리 회장과의 협의를 통해 공통적으로 필요한 항목들을 우선 수합하고 그 내용을 토대로 기본, 기본 매뉴얼을 먼저 제작할 예정입니다. 이후에는 각 동아리가 자체 성격에 맞게 매뉴얼을 보완 및 활용할 수 있도록 유연한 구조로 구성하고자 하며 필요시 수정 의견도 수렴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먼저 클라우드 용량에 대한 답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rchiving 시스템은 전시학술분과 차원에서 클라우드 기반 저장소를 운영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네이버 마이박스나 구글 드라이브 등 무료로 제공되는 플랫폼을 우선 고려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네이버 마이박스는 삼십 기가바이트, 구글 드라이브는 십오 기가바이트까지 무료 용량을 제공하고 있어 여섯 개 동아리 활동 내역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데는 충분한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텍스트 기반 문서는 구글 독스나 시트 등으로 대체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활동집에 관한 예산 관련한 질문 주셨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문예창작 동아리 문화에서 활동하며 문화에서는 매년 문집을 직접 기획하고 편집하여 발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희망하는 동아리에 한해 기획, 구성, 편집, 인쇄물 제작 준비 등 전체적인 과정을 직접 지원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원고 수합 이후의 디자인 편집이나 출력용 파일 제작, 인쇄소 연계 등의 실질적인 작업을 함께하며 문집을 제작 희망하는 동아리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발간 여부는 동아리에 따라 자율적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모든 동아리에 일괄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 동아리에 한해 해당 활동이 동아리의 성격과 목적에 부합하는 경우에 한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희망 동아리에 한해서 지원하는 것인 만큼 비용은 그 동아리에게 받아서 문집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개인정보 보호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 사전에 사진 및 영상 활용 동의서 양식을 배포하고 인물 중심 사진이 있다면 모자이크 처리를 하거나 비공개 설정을 기본 원칙으로 할 예정입니다. 또한 요청 시 해당 자료는 즉시 비공개하거나 삭제 가능하도록 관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회장단 교체에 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 임원이나 학우들이 학기 단위로, 단위로 교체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은 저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성과 정리 기준을 연말로 제안드린 만큼 학기별로 활동을 정리할 경우 내용이 다소 단편적이거나 축적된 성과를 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한 해 동안의 활동을 보다 풍부하게 담을 수 있도록 연말에 발간집을 낼 예정인데, 이 경우에는 회장단 교체 시에도 충분히 한 해 동안의 활동을 이후 세대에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평가 기준은 기획의 창의성, 회원 참여도, 기록의 충실성 이 세 가지 항목으로 간단히 구성하고 객관화를 위해 평가 기준을 만들어 사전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기준은 동아리 활동 성격에 따라 유연하게 적용될 수 있도록 하겠으며 동아리의 규모나 예산보다는 내용의 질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그리고 전시학술 분과만 단독으로 예산을 사용하기에는 형평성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따로 상금을 생각해 두지는 않았는데 보상으로 상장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체육분과의 관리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국장위원 중 한 명을 겸직을 시켜서 체육분과와 소통이 원활하도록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이 필요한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분과회의에 대해서 공약으로 내세우게 된 이유를 여쭤보셨는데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알기로는 현재 물결 동아리연합회에서는 분과회의가 자주 이루어지지 않, 않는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동아리와 동아리연합회 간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회의라고는 했지만 저희는 뭐 동아리와 최소한의 벽을 허물기 위해서 소통의 자리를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타 대학 동아리 교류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고요. 교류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질문 주셨습니다. 우선 김해 소재 대학인 김해대, 가야대학교와 동아리에서 요청이 온다면 부산, 창원 소재 대학들도 컨택해볼 예정이고, 교류 이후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비슷한 동아리 간의 교류는 서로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견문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단순한 교류만 하는지 컨택만 해주는 건지 관리장 입장으로서 지켜보는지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요. 우선 희망하는 동아리에서 요청이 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락할 예정이며, 컨택만 하는 것인지 관리자 입장으로서 지켜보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해당 동아리의 학교 아니면 동아리의 성격에 따라 그때그때 상황에 마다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여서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현재 동아리 내 외국인 학우의 수를 여쭤보셨는데 현재 각 동아리 내 외국인 학우가 몇 명씩 있는지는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학교 전체적으로 보면 인제대학교에 재학 중인 외국인 수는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단순히 현황을 파악하는 데 그치기보다 학우들과의 교류 기반을 미리 마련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에 영어를 추가했을 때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아리 연합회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보시면은 아직은 많지는 않지만 일부 외국인 학우, 학우분들이 팔로우를 하고 계십니다. 또한 동아리 박람회 스태프로 참여했을 때 찾아오는 외국인 학우분들이 상당히 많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인 학우분들께도 인스타그램이 충분히 알려지지 않았다고 판단된다면 박람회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여 접근성을 높이면 게시물을 접하는 외국인 학우분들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외국인 학우분들의 동아리 가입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우선 저희가 생각한 공약으로는 이제 게시물에 영어를 넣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저희와 외국인 학우분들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소통을 하기까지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이 되어 극적인 변화를 바라고 그런 식으로 소통을 해 나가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한 걸음씩 천천히 나가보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공약을 짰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재 동아리방 배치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아쉬웠는지 질문을 주셨는데 첫 번째로 일단 늘빛관 층별로 동아리 배치도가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배치도 또한 노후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갱신이 안 되어 모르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접근성을 높이고자 층별로 배치하는 것을 생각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엘리베이터 내에 있는 배치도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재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 동아리 연합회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학교 측과 합의를 한 후에 엘리베이터 내의 안내도도 바꿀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엠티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고요. 예상 인원이나 예산에 대해서 질문 주셨습니다. 우선 예상 인원에 대해서는 일반 동아리 기준으로 생각을 하였고요. 일반 동아리 엠티가 일 학기 기준으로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 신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요조사를 진행하면서 만약 기준 인원보다 많을 경우 아이유납에 등록된 인원을 우선적으로 포함할 예정이나 만약에 인원이 저희 기준치보다 덜 미친다고 생각하면은 아이유납에 등록되어 있지 않더라도 참여가 가능하도록 할 예정이며, 예산 같은 경우에는 아직 물결 동아리 연합회 임기가 다 끝나지 않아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당선이 된다면 예산에 따른 기준 인원을 정하고 수요조사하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조한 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기존에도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하였고 확대운영위원회를 통해서도 인원을 받았다고 하셨는데요. 우선 기존에 있던 방식과는 크게 다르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수요도를 조사했을 때 인원이 어느 정도 신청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에 따라 상응하는 방식은 달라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상입니다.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현재 물결 동아리 연합회 임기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어느 정도 예산을 받게 될지, 기존보다 적을지 많을지 일단 판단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그 예산에 따라서 저희가 최대한 양식물품 같은 경우는 인원들이 주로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걸 더 많이 사용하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구매할 예정이고, 야식 배부 인원 같은 경우도 금액이 먼저 정해져야 저희가 어떤 음식을 하고 그리고 어떤 인- 몇 명의 인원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지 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당선된 이후에 판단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올해 일 학기 예산 목록이 올라와 있어서 참고를 하였는데 야식 배부는 육십만 원의 예산이 사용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우선 저희가 볼 수 있는 문서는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자치회비 내역 공개밖에 보지 못하였고 거기에 이월된 내용을 봤을 때 백오십만 원으로 시작하였다고 나와 있어서 우선은 그 정보밖에 알고 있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예산에 관해서 저희가 어, 준비가 미흡했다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 임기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먼저 판단을 해서 예산을 잡아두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임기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것이고, 저희가 내년에 당선이 돼서 진행했을 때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관리하는 게 저희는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우선 당선된 이후 인수인계를 받게 될 것이고 저희 임기가 일 년으로 짧지가 않은 기간입니다. 그 기간도 충분히 인수인계 받고 해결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여서 민감한 예산인 만큼 저희가 우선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인수인계를 받은 뒤 계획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각 동아리들의 자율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동아리 회비나 그런 부분이 있어서 동아리 연합회에서의 개입은 우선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동아리 연합회 세칙 오십일 조 일 항에 따르면은 회계 감사는 공정성을 우선으로 한다라는 세칙이 있습니다. 그런 세칙에 따라서 직접적으로 저에게 접수가 된다면 분과위원회를 선출하여 공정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선 질문 감사합니다. 네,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동아리 내에서의 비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직 미흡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한 번 더 확인해서 확실하게 어떤 부분을 도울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저는 우선 말씀하셨던 대로 이번 동아리연합회에서 정책국 부장으로 활동을 하였고, 제반적인 업무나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질문 주셨는데요. 어, 솔직히 저 혼자서 동아리연합회를 이끌어 나간다고 생각하면 다 어려운 항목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동아리연합회 안에 회장이랑 부회장이 같이 있는 이유는 이런 제반적인 업무도 효율적으로 나눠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함에 있어서 같이 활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저희 동아리연합회에는 각 동아리에서 오래 활동하신 분과장 분들도 계십니다. 저, 제가 동아리연합회에서 부족한 경험들 또한 분과장님들과 소통을 하거나 회장과 소통을 하면 충분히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저희 기독교 동아리들만 돌아가면서 종교 분, 종교 분과장을 제출하는 것은 이미 아이비에스와 합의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비에스도 어, 만약에 후보자로 출마를 하고 싶다 하면은 당연히 아이비에스에 있는 분들도 종교 분과장으로 출마를 할 수 있지만 현재는 그런 의사가 없기 때문에 기독교 동아리 내에서 돌아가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